여러분, 면접 준비할 때 예상 질문 정답만 외우고 계시죠? 그래서 떨어지는 겁니다. 면접관 앞에서 머리가 하얘지는 건 여러분이 말을 못해서가 아니라 이 훈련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12년 면접 전문가로서 제가 확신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셀프 시뮬레이션 딱 한 번만 하고 가시면 결과는 180도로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면접 아름쌤입니다. 제가 실제 합격자들에게 시키는 훈련법인데 오늘 알려드릴게요. 실전에서 말문이 막히지 않으려면 내 모습을 제3자, 즉 CCTV 관점에서 객관화를 해야 합니다. 머릿속에서 잘 정리됐다고 말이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훈련으로 들어갈게요. 딱 4단계입니다. 1단계 무정지 촬영. 중간에 말이 꼬인다고 멈추지 마세요. 면접장에서 아 다시 다시 라고 할 순 없잖아요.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완주하는 훈련을 해야 실전에서 당황해도 수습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2단계 클로바 노트 텍스트화하기. 셀프 촬영을 할 때 클로바 노트 앱도 활용하는 겁니다. 같이 녹음한 후에 녹음된 내 목소리를 텍스트로 변환해서 읽어보세요. 눈으로 보면 내가 얼마나 음, 어 같은 불필요한 추임새를 많이 쓰는지, 질문은 A인데 B라고 답하는 동문서답을 하고 있진 않은지 치부가 다 드러납니다. 3단계 말투, 몸짓 같은 태도 체크하기. 말 내용만큼 중요한 게 면접에서는 태도입니다. 눈동자가 천장을 보진 않는지, 손을 가만히 두지는 못하는지, 특히 말끝을 뭐뭐인 것 같습니다 라고 흐리면 신뢰감이 뚝 떨어집니다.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뭐뭐입니다. 이렇게 끊는 연습을 하세요. 마지막 4단계는 워크시트로 정리하기입니다. 셀프 촬영 후에 잘한 점 1개와 보완할 점 2개를 기록하세요. 이걸 면접 가는 길에 읽으면서 다시 차분히 정리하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준비했다는 확신이 생기면서 근거 있는 자신감이 올라갑니다. 또 마치 수학 오답 노트 같은 나만의 비법서가 만들어집니다. 훈련법을 익혔다면 이제 가장 많이 묻는 top3 질문에 적용해봅시다. 이건 무조건 나옵니다. 첫 번째, 자기소개입니다. 면접 첫인상의 90%를 결정하는 자기소개 부분 잘 준비하셔야겠죠? 자격증, 어학 성적은 이력서에 다 있으니 절대 금지. 면접관은 여러분들의 태그를 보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성실합니다. 대신에 어떤 문제든 24시간 안에 해결책을 찾아내는 끈기형 인재입니다. 이런 것처럼 구체적으로 키워드 하나에 집중하세요. 나머지는 다 쳐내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필수 질문이죠. 지원 동기입니다. 회사 칭찬만 늘어놓는 건 나도 뽑아주세요 이런 구월이랑 똑같습니다. 회사의 고민과 나의 경험을 연결하세요. 귀사가 현재 추진하는 프로젝트에서 제가 했던 이러이런 경험이 이런 성과를 낼 수 있다고 확신해서 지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해야 면접관들의 눈이 띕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점입니다. 단점이라고 듣는 순간 아, 위기관리 능력을 묻는구나라고 바로 캐치하셔야 됩니다. 단점을 묻는 건 여러분들을 떨어뜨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자기 객관화가 되는지 보려는 겁니다. 단점은 솔직하게 제시하시고 개선 노력, 현재 상황 순으로 정리하세요. 예를 들어 급한 일정이 겹치면 혼자 판단해서 처리하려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실제 단점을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지금은 우선순위를 공유하고 확인받는 루틴으로 바꾸었습니다. 개선 노력에 대해서 제시해 주시고 루틴을 바꾼 후 체크리스트로 업무를 분해해서 누락을 줄이고 있습니다. 현재 루틴까지 제시해 주시면 과거는 이랬지만 현재 내가 개선해서 더 나은 내가 되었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금지는 회사의 치명적인 리스크가 되는 점, 지각이나 감정조절, 성격 갈등 그거를 그대로 말하시면 안 되고요. 또 단점은 없습니다. 이런 식의 류의 답변도 광탈을 부릅니다.
가장 중요 포인트, 이 질문들 답변 쓰지 마세요. 반드시 말로 녹화하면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면접은 정답을 맞추는 시험이 아니라 실전에서 말이 나오는지 보는 자리예요. 그래서 완벽한 스크립트보다 중요한 건 내 말로 뱉어보는 훈련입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 켜고 top3 질문으로 무정지 촬영 한 번만 해보세요. 그리고 클로바노트 텍스트로 뽑아서 동문서답, 중복 있는지, 말 멈춘 구간이 많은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세요. 면접에서 떨려서 심장 소리가 들렸다고 하시던 분들 있거든요. 이 훈련 한번 하고 가서 평정심 유지하고 자연스럽게 답변하고 왔다고 저에게 피드백 주셨습니다. 셀프 시뮬레이션 하면서 면접 합격률 올리실 분들은 댓글로 훈련 완주라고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훈련이 내일의 합격을 만듭니다. 오늘 면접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